수박은 줄기가 옆으로 뻗어서 재배하고 수확하는데 농민들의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수박 줄기를 세로로 세워서 키우는 방법이 개발됐습니다. 새로운 수박 재배법을 이성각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박 줄기가 4m가 넘는 온실 천장에 닿을 정도로 수직으로 곧게 뻗었습니다. 빼곡히 올라선 줄기 아래로는 일정한 간격으로 탐스런 수박이 자라고 있습니다. 땅 바닥에서 키우는 포복 재배와 달리 줄기를 곧게 세우는 수직 재배법으로 수박을 키우는 겁니다. 모든 작업을 쪼그려 앉아서 일했던 농민들 입장에선 일손을 덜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순을 계속 작업을 하니까 허리가 아플 정도로 일을 해야 됩니다. 수직 재배를 했을 때는 서서 그 작업을 하기 때문에.
6kg가량의 중형 크기로 1인 가구 증가 등으로 중소형 크기를 원하는 최근의 수요와도 맞아떨어집니다. 무엇보다 촘촘히 재배할 수 있어서 단위 면적당 생산량 증가로 농가소득 증가도 기대됩니다.
보통 800주까지 정식이 가능한데 이런 수직 재배 같은 경우는 각 농가분의 온실 시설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단위 면적당 생산량이 약 2배 이상 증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손은 덜고 소득은 올릴 수 있는 수박 수직 재배법. 2년 동안의 시험 재배를 통해 안정성과 경제성을 확인한 만큼 수박 재배 농가에 보급될 날도 멀지 않아 보입니다. KBS 뉴스 이성각입니다.